아, 가을인가, 아, 가을인가, 아, 가을인가 봐. 조금씩 조금씩 가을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은은한 꽃향기를 더욱 만끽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요.
강원도 인제군 북면 용대리에서 내설악을 품은 인제 가을꽃 축제가 펼쳐지고 있다. 가을의 정취가 물씬 느껴지는 인제로 가보자.
나는 걷는 걸 좋아해. 오래 걷는 건 싫지만 나는 뛰는 것도 좋아. 하지만 오래 뛰는 건 싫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단풍이 시작하는 곳.
나는 하고 꽃향기 맡는 걸 좋아해.
지금 인제는 가을로 물들어가고 있다. 가을이 익어갈수록 더욱더 진해지는 국화꽃이 활짝.
아주 좋아해. 나는 아 하고 대답하는 걸 좋아해.
언제 그렇게 뜨거웠냐는 듯 몸과 마음을 식혀주고 있다.
나는 그래. 따 따라라 따따 떠 따라라.
이렇게 와서 보니까 축제 규모가 굉장히 큰데요. 어떻게 인제 가을꽃 축제를 마련하게 되셨어요?
네, 인제 가을꽃 축제는 저희가 올해 처음으로 개최하는 축제인데요. 저희가 이제 양양고속도로 개통으로 인해서 사실은 저희 지역의 44번 국도, 46번 국도가 사실은 활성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풍을 찾는 가을철 단풍객들을 저희 축제를 개최를 통해서 이 인제를 좀 알리고 저희 지역에 많은 분들이 방문할 수 있도록 마련을 하다 보니까 가을꽃 축제라는 저희 컨셉으로 저희가 축제를 새롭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의 개통으로 강원도 관광지도가 달라졌다. 하지만 마냥 좋은 것은 아니었다. 홍천을 지나 인제를 거쳐 속초로 이어지던 옛길의 낭만 대신 뻥 뚫린 길을 따라 스쳐 지나갈 뿐 인제를 찾는 관광객들이 줄어들었다. 지역 상권의 침체 속에서 벗어나기 위해 강원도는 전국 최초로 자동차로 달리는 올레길, 미시령 힐링가도를 만들었다. 높은 산과 소양호가 보이는 멋진 풍경들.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해서 못 살겠네라는 말은 이제 옛말이 됐다. 하늘이 내린 듯한 풍경들. 가고 싶은 곳, 가서 살고 싶은 곳 인제. 그렇게 44번 국도를 따라가다 보면 가을꽃이 만발한 축제장에 다다르게 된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하는 국화 옆에서 시 한 구절이 생각나는데요. 이렇게 많은 양의 국화꽃을 피워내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직원들이 4월 달부터 정말 그 떼약볕에 또 가뭄을 그런 걸 이겨내면서 이 꽃을 피웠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이 꽃을 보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또한 그런 그동안 수고했던 그런 것들이 다 사라지고 저도 또한 이 꽃을 보니까 즐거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쁘게 핀 모습에 한 번, 은은한 향기에 또 한 번 반하게 되는 국화. 축구장 두 개의 크기만한 곳이 온통 꽃으로 가득하다.
국화꽃으로 장식한 다양한 모양의 조형물들. 모양과 색깔의 조화로 국화꽃을 즐기는 또 다른 묘미가 있다. 시원하게 뿜어져 나오는 물줄기와 음악 분수가 보는 재미를 더한다.
이 국화꽃 재배하기가 어떤가요?
네, 이게 뭐 어려서부터 조그만 모종을 갖다 저희들이 서너 번 옮겨서 또 일일이 또 드리퍼를 꽂아서 물을 주고 또 병해충 방지하고 이런 것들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정말 우리 직원들이 너무나 봄부터 너무나 많이 고생했습니다.
그런 노력이 있었기에 올가을 인제가 더욱 아름다워졌다. 가을이 무르익어 갈수록 축제장도 점점 화려한 가을꽃으로 물들어간다. 국화꽃밭에서 쌓여가는 추억들. 혼자 만들면 기억이 되고 둘이 만들면 추억이 된다고 했던가. 예쁜 꽃밭에서 사진은 필수. 아름다운 꽃과 함께 행복한 이 순간들을 사진으로 담아본다.
어머니 배낭 메고 어디 갔다 오세요?
12선녀탕. 요 12선녀탕. 강원도를 가면은 설악산에 가면 12선녀탕이 너무 좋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단풍은 조금 덜 들었더라고. 근데 계곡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 갔다 오니까 여 축제하네요. 축제 오면 꽃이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 놔가지고 너무너무 예쁘고 좋아요.
설악산 근처에 가서 1박을 하고 내일 새벽에 대청봉 가기로 예정이 돼 있는데 가다 보니까 요 축제가 있어가지고 들렀다가 갑니다.
아, 이렇게 둘러보니까 어떠세요?
꽃이 우리 나이가 한 60 초반인데 젊어지는 것 같아요.
꽃도 되게 많이 피어 있고 그다음에 뭐 분수도 있고 일단 경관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참 힐링 됩니다. 네, 너무 좋아요.
애기랑 같이 집 앞 놀이터에서 놀다가 확 트인 이렇게 꽃도 많은 데서 자연이랑 같이 노니까 아이도 즐거워하고 저도 마음이 즐거워졌어요.
축제장 근처엔 박물관과 서예관이 있어 인문학을 함께 즐길 수 있다. 국내 최초의 시집박물관인 한국시집박물관에서 인제 문인들의 감성을 엿볼 수 있고 여초 김응현 선생이 남긴 아름다운 서예 문화도 감상할 수 있다.
옛날부터 남원제기, 인제 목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제는 산림이 울창한 곳이거든요. 바로 그 나무로 만든 목공예품이 이곳 축제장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나무를 활용해 만든 작품들, 특히 인제에서 유명한 자작나무가 멋진 작품으로 변신해 전시돼 있다. 마치 어린아이들이 도화지에 그려낸 듯 아기자기하고 순수하다.
알록달록한 가을꽃 국화와 함께 하얀 자작나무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
여기는 꽃밭 옆에 있는 소나무 숲인데요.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브릭블럭. 약 2만여 개의 브릭블럭이 이 소나무 숲에 펼쳐져 있습니다.
소나무 숲에 펼쳐진 또 다른 세상. 그윽한 소나무 향이 가득한 숲속에 아이들의 잠재력을 깨워줄 브릭블럭이 2만여 개. 엄마 아빠와 함께 집도 만들었다가 우주선도 만들었다가 자신만의 세상을 마음껏 펼친다. 브릭블럭으로 만들어진 미로동산. 꼬불꼬불 이어진 미로에서는 아이보다 엄마 아빠가 더 즐겁다. 탈출 성공! 따가운 가을 햇볕을 가려주는 소나무 그늘 아래 시원한 솔바람이 불어오는 만들기 동산. 자연이 준 선물을 만끽하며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 본다.
처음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는데요. 오니까 지금 바닥에 깔려 있는 데서 솔향기도 나고 그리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너무 아빠까지 기분 좋아지는 그런 장소 같습니다.
좋아요?
네. 에이, 부끄러워.
축제장 한편에는 인제에서 나고 자란 특산품들을 한자리에 모아놨다. 인제 깊은 산속에서 맑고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자란 대표 농산물들. 특히 인제 용대리 하면 노르스름한 황태를 빼놓을 수 없는데 전국에서 가장 많은 황태를 생산하는 만큼 용대리의 자랑이다.
구수한 맛의 황태, 누구나 좋아하는 맛이잖아요. 꽃 구경 끝나고 집으로 돌아갈 때 여기 들리셔서 인제 용대리 특산품인 황태 하나씩 사가지고 가면 딱이겠어요.
점점 더 짙어지는 가을날의 정취. 꽃길도 걸었다가 연못가도 걸었다가 가을날의 여유와 낭만을 만끽한다. 살아있는 자연을 온몸으로 느끼는 시간.
이렇게 인제 가을꽃 축제에 와서 연못 둘레길도 걷고 벤치에 앉아서 쉬다 보니까 가을의 정취가 물씬 느껴지네요. 여러분도 꼭 와보세요. 이번 주 일요일까지입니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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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 숲을 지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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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잡고 걷자.
울긋불긋 단풍과 함께 시작한 내설악을 품은 인제 가을꽃 축제. 선선한 바람이 기분 좋게 불어오는 이때 소나무 숲속에서 행복이 피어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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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잡고 걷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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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꽃을 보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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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잡고 걷자.
아름다운 음악의 선율이 귓가를 간지럽힌다. 그윽한 국화꽃 향기를 맡으며 힐링하는 시간. 누구와 함께여도 좋고 혼자도 좋다.
불레 음매
하루하루 가을로 더욱 짙어지는 인제. 인제로 가을 여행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인제 가을꽃 축제로 놀러오세요.
푸른 숲이 나올 거래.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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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 숲을 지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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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잡고 걷자.